세종 십 년 군자감 소속 관리였던 방구다리란 젊은 사내가 있었는데 이 사내는 나름 잘나가던 총각답게 유흥과 미색을 밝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내의 부모가 나름 잘나가는 집안의 딸과의 혼례 날짜를 잡아왔습니다. 사내는 여인의 집안보다는 여인의 얼굴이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사내의 부모조차 여인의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한 상황이다 보니 사내는 아내가 될 여인의 얼굴을 상상할 수밖에 없었는데 상상을 하면 할수록 여인의 얼굴은 점점 미녀가 되어갔습니다. 그렇게 사내는 미녀 아내와의 첫날 밤을 기대하며 혼례 일을 기다렸고 드디어 혼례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첫날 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아내의 쪽두리를 벗기던 사내는 깜짝 놀라서 뒤로 자빠졌습니다. 여인의 얼굴이 사내의 상상과는 거리가 먼 추녀였기 때문입니다. 크게 낙담을 한 사내는 첫날 밤은 고사하고 밤새 술만 마셨습니다. 평생 추녀와 살을 맞대고 살 생각을 하니 한숨이 그치지 않았고 아내를 볼 때마다 괜한 화까지 치밀었습니다. 사내는 이혼하기 위해 여러 방법을 알아보았지만 시대가 시대인지라 이혼하기는 결혼하기보다 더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지내던 어느 날 아내가 이웃집 남자와 대화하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된 사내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건 아내를 부정한 여인으로 몰아서 친정으로 쫓아버리고 자신은 그 명분을 내세워 새 장가를 드는 것이었습니다. 사내는 즉각 몇몇 하인들을 매수해서 동네방네 헛소문을 퍼뜨리고 다니게 했습니다. 예상대로 여인에 대한 각종 부정적인 소문이 삽시간에 퍼졌는데 여인이 혼인하기 전부터 정을 통하던 사내가 있었다는 둥, 혼인 후에도 외간 남자를 몰래 만나고 다닌다는 둥 하는 여인에게 치명적인 내용들이었습니다. 여인은 억울해하며 결백을 주장했지만 이미 퍼진 소문을 뒤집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사내의 계략대로 여인은 친정집으로 쫓겨났고 사내는 신이 나서 새로운 신부감 물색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사내가 한 가지 간과한 것이 있었는데 그건 여인이 나름 뼈대 있는 집안의 여식이었다는 겁니다. 집안의 명예가 더럽혀졌다고 생각한 친정 식구들은 억울함을 풀어달라며 의금부에 즉각 신고를 했고 이 사안은 임금인 세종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세종의 지시로 의금부의 조사가 시작됐고 모든 것이 사내의 계략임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사내의 처벌만이 남은 상황. 세종은 사내에게 곤장 육십 대와 함께 징역 일 년형을 내렸고 형기를 마치고 나오면 다시 여인과 함께 살라고 명했습니다. 결국 추녀 아내를 쫓아내려던 사내는 벌은 벌대로 받고 망신은 망신대로 당한 채 다시 추녀 아내와 같이 살게 됐는데 이후 이 부부는 행복하게 잘 살았을지 매우 궁금해지는 이야기였습니다.